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우진입니다. 오늘 한번 골든스타 그 쇼다운 맵에서, 아니, 솔로 쇼다운 맵에서 그 무음찡이랑 무음찡TV랑 그 공룡거북TV의 그 복서님이랑 그 저랑 송진이랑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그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제가 실수로 멈췄어요. 제가 실수로 편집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바꿔야 되는데요.
자신 있어 안
일단 불길 사이좋게 지내봅시다.
만났다, 만났어, 만났다. 아, 너무 힘들어.
아,
피가 있는 새끼
나 죽어.
여러분, 저 일단 인기 하겠습니다.
와이파이 걸렸다고.
어이구야, 나.
아, 와이파이 걸렸어요.
다 봐줘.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씨. 와, 씨. 와, 씨. 야, 좀 뭐.
오른쪽에.
와, 저 공 있어. 빼지 말자, 이거. 뺐죠?
뺐다고?
공 뺐죠? 공 뺐죠? 공 뺐죠? 오케이, 나이스.
자, 어쨌든 시작. 준비한다.
오케이.
아이고, 뭐.
AI 다 없어요.
아예 AI 다 없어도 재미가 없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파괴하는 거야.
솔직히 파워캐논 모아야지, 형. 나 와이파이. 와이파이. 와, 이파이.
오케이! 오케이, 불화 잘 만났다.
오케이.
너 둘이냐?
따, 왜. 밥, 왜.
<laughs> 던져, 던져.
간다, 간다, 간다.
둘이 싸우세요?
아니요.
이 힘을 모아서
둘이 싸우시면 저는 환영입니다.
무음증 없애자.
아이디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에, 야, 뭐야, 뭐야? 아, 나를 먹냐? 아, 진짜, 양심 있어 건지 못할 것이다. <laughs> 양심 좀 보소. 양심 보소.
어이구야, 저기 엠포가 있네?
기대한 파트 주시면.
와, 저기 엠포가 있냐?
아, 진짜로.
이렇게 다 먹고. 아이고, 애들이 안녕?
오, 진짜 엠버!
애들이 안녕?
엠버, 엠버!
엠포, 엠포 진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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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엠포, 신기한 사람 주세요.
오케이. 엠버 죽여, 엠버 죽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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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2개 더 있고.
오케이. 에.
빠빠밤, 빰, 빠밤, 빰, 빰.
파트 3개짜리 AI 노리겠습니다. 오케이.
오, 예, 오케이.
님들 파키 몇 개예요?
저 죽었어요.
저 5개요.
5개예요?
5개요.
저 8개예요? 오세요. 어디 있나?
엘프리모 잡으러 간다.
어디, 저기 있네.
잘 보인다, 잘 보인다.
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이거 왜?
어디야, 나 괜찮아.
따. 오지 마.
<laughs>
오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아, 저다.
오케이.
저한테 안 돼.
누가 샀나요? 처음 이겼음.
아, 뭐하는 조합이다.
뭐 하는 거? 재밌겠는데? 뭐 하는 거?
이거 제키 아니면 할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는 안 할걸.
저 제키 할 거예요, 불할 거예요. 전 불과 인연이.
야야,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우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우리가 그거, 뭐라고 해야 되냐?
근데 모아님도 있잖아요. 모아님 그래서 다 없는 거 아세요? 그 뭐지? 누가 다 까고 먹으려는 순간 엘프님 가지고 날리고 다
아예 몰라요?
아, 일단 아, 일단 해요.
근데, 화면에 보여줘야 되니까 제가 채팅을 쳐요.
가. 가.
채팅.
오케이, 채팅?
채팅 어디, 여기 있다.
잠깐만, 나 채팅 어떻게 하냐? 채팅 안 돼. 채팅 안 돼.
채팅인데?
어.
채팅 음수 활성 어떻게?
아, 그냥.
와, 이렇게나 내가 키우네. 누가
<laughs> 그거밖에 없어. 와.
나 핑 없어.
나 시작해. 시작해.
나 일단,
묵지, 묵지.
이거 갈게요.
이렇게 그냥
자, 참 정정하겠습니다. 저리 가세요.
트롤 해야지.
아, 잠깐만, 이거 다 대표 진단 말이야.
리얼로 합시다.
지금 하면 니 죽는 거야. 12파, 12파야. 15파.
와, 그 엘프리모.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왜, 에이! <laughs> 뭐, 아. 빨리, 빨리.
오케이,
이렇게
<laughs> 나 궁 써야 돼. 나 이제 궁 다 썼어.
아니.
나의
나 다이어 잘 쓴다.
동물적 감각이.
나 다이어 잘 쓴다.
오, 이상한 선발이다. 아니야,
이거 깎을 이거.
이건 바뀌었어. 오케이. 문징크 할 때까.
그래. 그래가지고
무빙을,
나와.
지금 말까지. 대한독립만세! 오케이. 묵지, 무흑지.
묵지 묵지. 이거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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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지.
개하게 인정돼. <laughs> 니 뭘 다 하잖아. 그, 복서야.
야, 나 아프다. 난 무적이 될 거야. 아야.
아이, 그냥 크리에이티브 모드 같은 거 없어요?
맞아.
이렇게 근데.
말리스.
무슨 가정이겠노?
오!
아, 그래?
가자!
형, 기다려봐.
자, 가지.
센터, 센터, 센터? 뭐. 아이, 나 죽어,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봐봐, 자, 오. 아니, 저기 누구냐? 저 험담만이다.
오케이, 나 일단 태어났어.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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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에이야, 위에.
아프다?
12개 좋다야.
오래! 김치랑 아.
먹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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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왠지 나의 신.
아, 이거 걸렸으니까 패스.
오케이.
먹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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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먹지, 먹지.
아, 잠 기다려봐. 묵지, 무옥지.
먹지.
묵지, 무옥지.
먹지.
너 왜 빠른 애야?
빠른 씨야, 빠른 씨야. 먹지, 먹지. 오케이!
아.
덤비야.
나한테 먼저 튀는 거는 못 튀는.
가까이 있을수록 좋아.
예, 아니, 근데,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안 보여.
저기요. 아,
너무 많이
이건 그렇게 죽이고 싶다.
이거 죽고 됩니다.
네.
좀 성공했어.
오케이.
여기 세 명이네. 자, 센터로 모여요.
아, 아이, 그렇죠?
<laughs>
싸우면 안 된다고, 우리가. 그냥, 몸찜이 유리한 게, 몸찜 그게 유리한 게, 아이, 우리들이 싸우면 안 된다고.
뭉칭, 아, 일단, 공룡거북부터.
나 바퀴 10개다. 덤비지 마라.
덤빈다, 덤빈다, 덤빈다. 버티고,
오케이!
버티네. 아씨, 나 가져봐.
나.
뭐야. 저, 죽어, 아.
오케이!
솔직히, 부상자를 괴롭히는 게 어딨어. <laughs> 아우.
오케이! 가자, 가자! 잠시만, 아니.
부상자를 괴롭히는 게 어딨어. 네 몸도 힘써 싸운다. 전우여! 나가자.
왜
흑성나 몸.
아씨, 못 먹네.
오케이.
독서야, 죽는다. 독서야, 죽으면 목숨이야, 주도 목숨이야, 주도 목숨이야.
아니, 양가스?
에이, 뭐야. 와이파이 걸렸다고.
응.
오!
뭉치는데 너는 아주 이미
빠빠빠, 에.
오케이? 이쪽부터.
아, 솔직히 네 동생 맞나? 동생 맞나? 아, 진짜 네 동생 맞나? 내 동생 맞나?
맞으면 가겠지?
<laughs> 아유. 어쨌든 지금
자, 이번에는 와, 이거 뭐야? 이렇게 뭐야?
이거 끝나면 막가요.
가자.
그래.
못 가도.
응.
야, 이 맵 진짜 재밌겠다.
뭐야, 뭔데.
이거 진짜 재밌겠다.
뭐 일단 해보자. 뭔데 보자.
형, 만나면은 사람 만나면은 돌기만 해.
서바이벌 안 하나? 어.
이거 해요.
돌고 애 이름 확인했잖아?
어.
AI면은 죽이고 AI면 죽이고 나 우리 셋이 남을 때까지 그거 산다.
아, 무슨 맵이 재밌을 것 같나요?
상진이 탕당해.
네?
상진이 탕당해.
아. 해봤지요.
이거 사람 만나면 일단
I'm in charge.
하세요.
공격하지 마세요, 일단.
아.
You better believe it.
AI. 이게 저한테 보고 있지 않고. 아, 이게. 야. 아. 아, 어.
이제 가봐야 될 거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자, 그러면 전 이제 안녕.